Let's go! <laughs> 와, 상대편 봐. 투 일로. 뭐 찍지? 이거 어차피 게임 오래 안 가잖아, 그죠? 이거 할까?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
우리 소친구 뭐 찍었지?
4, 3, 2,
아, 너도 눈치 보고 있는 거야? 근데 이거 게임 오래 안 가잖아요.
싸우거라.
그래, 그냥.
특성을 선택해.
뭐야, 이거 더 찍어야 돼?
경계야, 나의 시대가 도래했노.
이거 찍고.
저주받은 기사가 어둠을 드리우리니.
특성을 선택해라.
어머. 와후! 아. 불편. 아, 너도 끊겼니? <laughs> 너 총도 끊겼니?
요직이
<laughs>
이제 까마귀 둥지의 핵을 공격하라.
저 친구 총도 끊겼구나. <laughs> 너무 재밌다.
하늘이 검게 물고 불길이 눈부시게 타오르.
아, 여기 왔다. 님들 여기 왔어요.
저주받은 기사의 눈을 피할 수는 없다. 요직의 영웅들이 전투에서 승리. 까마귀 군 아야 제가 되리라.
하나 잡아줘. 아씨, 이렐 망치 혼난다. 이렐 아니면 아나 잡는 거였는데. 이렐 혼난다. 망치 막 그냥 막 써.
불길이여 환하게 타올라. 길 잃은 이 기사를 보호하라.
가자, 올라가고 저거 다 깨보자. 춘공 좀 있으면 온다고? 또 한번 신명나게 흔들어 제껴야겠구만.
이제 내 총애를 받 까마귀 군주의 영웅
와후! 딜 없고.
묘지기의 핵을 부숴라.
아, 밀지 말라고, 진짜 짜증나네. <laughs> 아, 이를 밀지 마.
어디서든 마찬가지. 내가 살아있는 불길로 너희를 모두 태우리.
이거 그냥 자동으로 핵에 들어가는 거. 나 쪼꼬미 됐어. 아, 죽는다!
넌 죽어선 안 돼. 아직 필요하단 말이다.
<laughs> 이를 겁나 귀여워. 아, 나 궁. 아, 근데 사실 이거 궁 써도 그게 없구나. 딜을 빡 넣을 그게 없구나. 난 수다 찍을 걸 그랬나? 왜 계속 퍼맞기만 해. 아, 너무 불쌍하다고. 근데 이거 한 개 차이밖에 안 나, 지금.
난 후퇴해야겠다.
<laughs>
아, 묘지기여. 너희 영웅들을 까마귀 군주여, 조심해라. 내 불길이 널 쫓는다.
조심해라. <laughs> 목소리. 조심해라. 그냥 막 뺨 때리면 다 잡는 줄. 계속 뺨만 때리네.
영웅들아, 끝이 다가오.
뺨 때리기 달인인데?
시공의 폭풍도 이제 공포의 의미를 깨달으리니.
가자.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 이건 자르자.
어허라.
아, 죽음!
적에게 당했다.
우리가 깼는데? <laughs> 불행시티님이 붕으로 깼는데, 저거?
까마귀 군주의 영웅들이 시험을 통과했다.
밀어줘.
이제 묘직이 안식에 들 시간이다.
여기서는, 공포를.
이겁자들 이격이 너희 건데 이제 뜨거운 맛을 봐라.
야! 안 돼! 호박! 호박 했다. 어. 안 돼!
오,
<laughs> 씨. 아, 살 수 있었는데. 피옥 받아가지고. 아, 터지는 데미지 왜 이렇게 아프냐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그래. 아, 진짜.
그 정당함을 입증했노라.
<clears throat> 저 요거 막판이라서요.
기가 되어 사라질지어다.
루자님 어서오세요.
이 영웅을 처치해.
안 돼, 사마님 죽는다. 안 돼.
선택의 여지는 없게.
방금은 잘 밀어.
날 막아라.
얘들아, 호박 먹어야 돼.
어떤 야수 내 목소리를 잠재울 수는 없다.
안 돼. 어. 아, 저주? 저주로 죽는다고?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웃긴 게 엄청 한타는 지고 있는데 호박은 우리가 더 많이 먹었어.
까마귀 군주의 너희 영웅들의
<clears throat> 우리 훨씬 많이 먹었어.
이제 시작이다.
죽는다, 친구야. 아, 넌 내 친구 아니지만 어쨌든 죽네요. 너무 아쉽다. 7개만 먹으면 되는데? 님들 이거 먹는 게임임. 빨리, 빨리 저거 먹어야 돼.
들어라 비겁자, 일격에 널 끝내리니 이제 뜨거운 맛을 봐라. 까마귀군, 너희 영웅들이 해낸 저주받은 망 함께 묻힐 것이다.
슛!
피하는 법을 모르네.
아, 2킬만 하면 되는데. 너무, 우와, <gasps> 살았어. 안 돼! <laughs> 씨.
불길이여 환하게 타올라 길 잃은 이 기사를 보호하라.
안 와. 아니, 이걸 호루스가? 어!
유후! 와, 한 개 차이로 이겼다. 대박! 와, 수고로. 예. 이겼다.
승리.
승리! <laughs> 이겼구만요. 너무 재밌었다.